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께 부부 상담도 많이 오시나요?
네, 많이 오죠. 뭐, 아이고, 이, 이 인간과 살아야 됩니까?
네.
뭐, 어찌해야 됩니까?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많이 오죠.
오늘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 게 사이좋은 부부 특징이거든요.
예, 예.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부부간의 사이가 좋은 거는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어, 그 하나가 아니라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신뢰, 거짓이 없는 거. 음, 거짓이 없는 거.
음,
내가 예를 들어서 남편이 아내한테 잘못을 하더라도 그 잘못이라는 것을 숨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는 평생 거짓말을 해야 돼요. 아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내가 뭐 잘못한 일이 있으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잘못을 했다. 거기서 털어야지. 거짓말을 해서도 안 되고. 부부간에 이렇게 하나의 공동체잖아요. 그러면 이제 금전을 쓰더라도 이렇게 의논을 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어, 그런 거 없이 상대방이 아, 이렇게 하자 뭐 기분이 나쁠 것 같아서 기분을 안 좋아할 것 같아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하죠.
네.
그는 선의의 거짓말을 하는 순간 그 신뢰는 저는 깨어진다고 봐요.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이렇게 부부를 딱 보면 표가 딱 나요. 부부들이 같이 상담을 오면. 그, 그 중에 남편하고 아내하고 둘이서 같이 이렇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은 정말 <laughs> 부부관계가 좋은 사람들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예, 그게 보여요. 예. 근데 이제 뭐 물론 사이가 좋으니까 같이 오겠다고는 하겠지만 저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는 앞에도 말했듯이 진실된 거. 음, 진실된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남자는 무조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자는 무조건 일을 해야 된다. 좀 그렇잖아요. 아무리 요즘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여자들도 공부를 많이 하고 많이 배우고 직업적인 폭이 넓다고 해서 여자들도 다 일해야 된다. 그래도 남자가 가장인데 남자가 벌어도 남자가 벌고 그걸로서 처자식을 먹이고 살아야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요즘 남자들 보면 뭐 우리나라 현재 뭐 부동산 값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적인 면 받았을 때 대학교 졸업하고 한 달에 삼백만 원 벌어가지고 언제 집 사고 언제 다 하겠습니까?
그렇죠.
맞죠? 불가능하거든요, 솔직하게. 그렇다 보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은 허황된 꿈을 꾸고 코인만 한다든지 힘든 일을 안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 하지만 여자는 생각이 틀려요. 여자들은 죽이 되나 밥이 되나 내가 돈 벌려면 무슨 일이라도 해요. 그런 면에 있어서 남자보다 더 악착 같기도 하고 독하기도 하고 더 경제성이 더 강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보면 여자들이 일을 하고 남자들이 집에서 주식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상담하면서요. 음.
예, 그런 분들도 많이 오고, 여자는 일을 하고 남자는 일을 안 하고, 저는 그거 참 잘못됐다고 봅니다.
만약 사이좋은 부부들이 점집에 와- 왔을 때 이 남자의 행동들은 거의 어떤가요?
예.
그냥 뭐 아내를 뭐 진짜 공주처럼 대해준다거나.
아니죠. 아, 남자의 공통점은 그거예요. 아내 말이 많이를 해요. 많이. 음, 그냥 경청만 하고 있어요.
아, 음.
그냥 경청하고 경청해요.
그러니까 아내분의 의견을 백 퍼센트.
네, 항상 존중해요.
아,
어, 존중하고, 어, 이렇게 하고.
여성분들은 어떤 행동을 하나요?
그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남편이 또 말을 할 때는 말을 안 하고, 어, 또 경청을 하고.
음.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뭔가 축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가장 중요한 거는 부부간의 서로의 신뢰, 신뢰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딱 겉모습에서 막 아껴주고 하는 것 같아도 실제로 아닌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거네요.
음, 많죠.
어.
많죠. 옛날에는 남자가 밖에서 바람을 피우면 집에 와서 집에도 잘 안 들어오고 들어오면 막 마누라 두드리 패고 자식 새끼 두드리 패고 또 그 핑계 삼아갖고 집 나가쁘고 이랬잖아요.
네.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바람 피면 더 잘해줘요. 와이프한테. 안 들키려고.
아. <laughs>
그게 죄책감에서 그런 게 아니라 의심 안 받고 안 들키려고. 이 뭐 바람 피는 것 자체는 잘못됐다고 봐요. 바람 피는 거는 모르겠어요. 정말 이 사람이 싫어서 바람 피는 거라면 당당하게 이혼하고 바람을 피우고 새로운 삶을 사는 거고, 그게 아니고 그냥 남의 떡이 크게 보이고 남의 떡이 맛있게 보인다고 해서 내가 다른 여자한테 눈이 돌아가고 그렇게 여자를 만나고 그렇게 남자를 만나고 하는 거는 그 사람 성향 문제고 성향이 저질스러운 거죠.
네. 음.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부부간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이혼수가 들어와도 어 너고 이혼수 들어왔네. 무당이라고 해서 이 사람의 살 길을 열어주는 거는 맞아요. 이혼수도 들어왔고 이혼하는 게 당신한테 훨씬 앞으로 삶이 더 낫습니다. 그렇게 이혼수가 확 들어왔을 땐 그렇게 얘기해줘요. 하지만 그렇지가 않고 이혼수가 안 들어왔는데 선생님 저 이혼해도 될까요? 뭐 어떻게 할까요? 뭐, 뭐 이렇게 말하면 그래도 참고 사세요. 그래도 이혼하는 것보다는 가정을 가지고 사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당신한테는 지금 이혼수가 그렇게 들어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해 주거든요. 저도 뭐 무당이기 전에 인간이다 보니 이왕이면 가정을 끝까지 지키고 살아가는 게 어, 가장 저는 낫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네.
이제 부부간에 거짓말만 안 하면 크게 문제 될 건 없어요. 막말로 뭐 요즘도 여자도 남자도 어디 가도 돈은 다 벌 수 있으니 뭐 내 마누라가 돈 못 벌면 내가 벌면 되고 내 남편이 돈 못 벌면 내가 나가서 좀 더 벌면 되고 음, 그렇게 하면 되죠.
공통점은 신뢰다.
그렇죠. 거짓말을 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거는 선의의 거짓말도 포함입니다. 오히려 선의의 거짓말해갖고 들통이 났을 때는 더 배신감이 커요. 어, 그러니까 거짓말한 거 있으면 지금이라도 이실직고하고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